안녕하세요. 콘스탄트 김의 티쏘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재무설계 통계를 실시간으로 알아볼 수 있는 곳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도 2월 26일 09시 23분 현재 실시간 통계에 대해서 알고 싶을 때 찾아보면 되겠죠. 일반적으로 여러 가지 자료들을 만들거나 보고서를 만든다든가 아니면 무슨 기타 교육자를 만들 때 통계를 많이 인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실질적으로 통계를 인터넷에서 찾기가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따라서 실시간으로, 그것도 실시간으로 조회한다는 건 굉장히 어렵죠. 전년도 거래든가 전달 거래든가 아니면 몇 년 전 아주 진부한 자료들이 주를 이루는데요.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한번 알아볼까요? 자, 실시간으로 만약에 전 세계 인구수가 몇 명인지 알고 싶지 않겠습니까? 이럴 경우 조회할 만한 곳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2021년도 2월 26일 09시 23분 현재 세계 인구수입니다. 78억 4,840만 9,829명입니다. 명까지, 명수까지, 단수까지 정확히 나와 있죠. 그 다음에 2021년도 올해 출생자 수는요, 2164만 2,890명이고요. 오늘 2월 26일자 출생한 사람은 15만 233명이 되겠습니다. 올해 사망자 수는요, 908만 6,204명이고요. 오늘 사망자 수는 63,072명이 되겠고요. 올해 순인구 증가수는요, 1255만 6,685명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알 수 있냐고요? 바로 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2021년도 2월 26일 9시 25분 현재 오늘 지출된 공공의료 보건비가 얼마일까요? 보시게 되면요, 60억 달러 정도가 됩니다. 오늘 지출된 공공교육비는 또 얼마일까요? 41억 달러 정도가 되고요. 오늘 지출된 군사비 18억 달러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2021년도 현재까지 생산된 자동차 수는요, 1046만 5,775대고요. 올해 생산된 자전거 수 한번 알아볼까요? 2157만 5,185대가 되겠습니다. 올해 판매된 컴퓨터 수 알아볼까요? 5,447만 6,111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2021년도 2월 26일 09시 27분 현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사라진 숲 헥타르로 볼까요? 80만 헥타르 정도가 사라졌습니다. 올해 토양 침식으로 사라진 토지 헥타르로 보면요, 108만 헥타르 정도가 사라졌습니다. 올해 이산화탄소 배출량 톤으로 볼까요? 56억 톤 정도가 됩니다. 올해 사막화된 토지도 알아보겠습니다. 185만 헥타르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올해 배출된 독성 화학물질 151만 톤 정도가 됩니다.
2021년도 2월 26일 09시 27분 현재 알아보겠습니다. 영양실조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 숫자가요, 무려 8억 5천만 명 정도가 됩니다. 이에 반해 과체중인 사람들은요, 17억 명 정도가 되고요. 그 중에 비만인 사람은요, 8억 명에 육박하는 7억 7,700만 명 정도 수준이 됩니다. 오늘 굶주림으로 사망한 사람들은요, 12,000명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미국에서 비만 관련 질병에 지출된 비용들은요, 2억 3,400만 달러가 됩니다. 오늘 미국에서 체중 감량 프로그램에 지출된 비용들은요, 7,460만 달러 정도가 됩니다. 어디서는 굶어 죽고요, 어디서는 살이 쪄서 고생하고 있고요, 어디서는 어떻습니까? 살을 빼려고 엄청난 비용을 지출하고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2021년도 2월 26일 09시 28분 현재 통계 볼까요? 올해 소비된 물입니다. 10억 리터 기준으로 따진다면요, 그 10억, 100억, 1000억, 조, 10조, 100조, 1000조, 4765조 리터 정도가 되네요. 엄청납니다. 계산하기 좀 어렵죠. 올해 물 관련돼서 질병으로 사망한 사람들은요, 13만 명 정도가 되는데요. 우리 인류가 그 과거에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1960년대 보면 50대 정도, 많아야 60살까지가 평균 수명인데 현재 지금 85세 정도 되지 않습니까? 이처럼 인류가 그 평균 수명이 증가하게 된 가장 큰 요인은 무엇일까 하고 어느 학자들이 그 연구한 발표에 따르면요, 일반적으로 의학기술이 발달한 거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인류의 수명이 증가하는데 기여한 그 최대 기여자는 50% 이상이 바로 깨끗한 물이라고 합니다. 그 물을 먹지 못해서 일찍 죽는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염된 식수원을 가진 사람들 거의 8억 명 정도의 사람들이 식수난으로 고생하고 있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2021년도 2월 26일 09시 28분 현재 통계 볼까요? 오늘 소비된 에너지 보겠습니다. 1억 8,400만 메가와트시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지구에 도달한 태양 에너지 볼까요? 1조 1,575억 메가와트시 정도가 되겠고요. 오늘 채취한 기름이 있습니다. 배럴로 따져볼까요? 3,788만 배럴 정도가 됩니다. 남아있는 배럴수가 어느 정도 될까요? 1조 4,813억 배럴 정도가 남아있답니다. 따라서 기름 고갈까지의 남은 일수는요, 15,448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가스 매장량, 남은 것도 좀 배럴로 환산해 볼까요? 보시게 되면요, 1조 904억 배럴 정도가 남아있습니다. 가스 고갈까지 남은 일수도 57,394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고요. 남은 석탄 볼까요? 배럴로 환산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4조 3,082억 배럴 정도가 남아있고요. 석탄 고갈까지 남은 일수는요, 14만 8,562일로 비교적 길게 남아있네요.
2021년도 2월 26일 09시 29분 현재 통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전염병으로 사망한 사람 수는요, 200만 명을 좀 넘기고 있습니다. 올해 사망한 5세 미만의 어린이들 있죠? 117만 명 정도가 됩니다. 올해 낙태 건수 알아볼까요? 658만 건수고요. 올해 출산 중에 사망한 산모 수를 보고 계십니다. 47,751명 되겠고요. 에이즈 감염자 현재 4,251만 명 정도가 됩니다. 올해 에이즈로 사망한 사람들은요, 26만 명에 달하고요. 올해 암으로 사망한 사람은 126만 8천 명 정도 수준입니다. 말라리아 사망자도 6만 명을 넘어섰고요. 오늘 흡연된 담배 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요, 59억, 거의 60억 값 정도가 되겠습니다. 올해 흡연으로 사망한 사람들 77만 2천 명 정도가 되고, 술로 사망한 사람도요, 무려 38만 6천 명이나 됩니다. 자살한 사람, 올해까지 자살한 사람은요, 16만 5천 명 정도가 됩니다. 올해 마약에 지출한 비용들이 있습니다. 비용들 보시게 되면요, 618억 달러 정도 수준이 되고요. 올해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20만 8,500명 정도가 됩니다. 자, 이런 통계들은 어디서 볼까요? Worldometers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주소를 클릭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요, 그 각종 보고서나 아니면 교육자료나 기타 등등의 자료를 보고자 할 때 그 포털 사이트에서 잘 조사되지 않는 그런 그 실시간 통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지금까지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